꼭 드셔봐야 할 음식들을 선정해봤습니다.
야, 이거 중요한 기사네.
어.
쿠바의 명동이자 여행자의 거리로 통하는 오비스포는 길거리 음식의 천국으로 통하는 곳인데요. 이 거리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식 중에요. 아바나 콘! 이건 꼭 드셔봐야 되는데요. 꼬챙이에 끼워 구운 노란 옥수수에 버터를 척척 발라주는데 별거 없어 보이지만 입에 넣으면 그냥 바로 옥수수 누님이라는 찬양이 자동적으로 나온다고 하고요. 자, 다음으로 쿠바에서 이거 안 먹으면 피눈물 흘린다는 말까지는 음식, 바로 랑고스타입니다. 참고로 랑고스타는 스페인어 랍스타고요.
어.
자, 손바닥만한 랑고스타를 쿠바에서는 볶음밥, 구이, 튀김 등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. 보통 만 원 미만으로 즐길 수가 있는 랑고스타는요. 일일 일식이 뭡니까? 삼식까지도 가능하다는 가격.
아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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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랍스타인데 만 원도 안 한다고요?
물가가 그만큼 싸다는 얘기죠.
싸잖아.
자, 그리고요. 마지막으로 쿠바 여행하실 때 그 어떤 음식보다 자주 먹게 될 쿠바의 가정식. 검은콩 스프인 프리올리스와 쿠바인들이 가장 즐겨 먹는다는 소고기 요리 로파 비에카가 있습니다. 그 맛이 상상이 되나요?
저는 지금 아무것도 상상이 안 돼요.
네, 이름만 들어도 상상이 안 돼요.
왜냐면 중남미 음식은
뭔가 싶어요, 과연.
두 기자님 정말 그 맛이 궁금하시죠?
어.
네.
제가 그래서 이 자리에 쿠바의 가정식을 공수했습니다.
오, 정말?
진짜.
먼저 이제 프리홀리스라는 스프가 있습니다. 일명 블랙 빈 스프로 쿠바식 스프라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팥죽 같죠?
네.
네.
음,
음.
고기 있네.
음, 음.
아, 맛있다. 맛있다. 제 취향이네.
나 이거 좋아.
옛날에 그 하이라이스라고 그러나?
그래, 카레.
아니야, 그것보다는 그거 같아요. 그 브리또 먹을 때 그 안에 소스 있잖아요. 그걸 좀 묽게 풀어놓은 것 같은 맛이야.
음, 음, 음. 내가 콩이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네. 음.
이게 실제로 지금 공수해온 게 쿠바에서 쓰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블랙 빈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
음. 야, 진짜 맛있다.
아, 이게
음. 프리홀리스만큼 즐겨 먹는다는 또 음식이 하나 있거든요. 로파 비에카라는 음식입니다.
어. 식감은 부드러운 장조림이야.
음.
근데 맛이 아예 달라.
음.
약간 짭조름한 게
음.
음.
이거 밥 반찬으로도 좋겠는데요?
와, 이거 따뜻한 밥, 밥에다 올려서 먹으면
네.
그래, 그래.
진짜 맛있겠다.
여행 가서 한 일주일 있으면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거.
어쩌면 이렇게 씹을 때마다 육즙이 터지냐.
쿠바 샌드위치.
저는 여기에 그 치즈가 신의 한 수 같습니다.
어, 맞아.
치즈 진짜.
싹 덮여 있는 게
음.
음.
아, 좋네, 아주.
아니,
그래요?
그리고 훨씬 음식 먹으니까 쿠바라는 데가 음식으로도 되게 우리가 가깝게 느껴지지 않나요? 입맛이 너무 우리나라 낮으니까.
어, 입맛이 안 맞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.
그건 그러네요.